혹시 왜 중국이 전 세계 배터리 공급망을 거의 독점하고 있는 반면 기술 혁신의 대명사로 여겨지는 미국은 아직도 방향을 모색 중인지 궁금해 본 적 있나요? 실제로 현재 미국 도로를 달리고 있는 대부분의 전기차는 중국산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은 곧 바뀔 수도 있습니다. 놀랍게도 전 세계가 전고체 배터리라는 전기차 미래의 열쇠로 주목하고 있을 바로 그 시점에 한 미국 기업이 조용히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새로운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이들은 기존의 방식을 따르지 않고 기대를 훌쩍 뛰어넘는 성능의 반고체 배터리를 개발했습니다. 이 배터리는 초고속 충전이 가능하고 극한 환경에서도 높은 내구성을 자랑하며 에너지 밀도는 무려 육백육십 와트 퍼 킬로그램에 달해 단 한 번의 충전으로 천육백 킬로미터 이상을 주행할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자동차 업계의 전설이자 직설적인 평가로 유명한 샌디 멀로조차 직접 공장을 방문해 이 기술을 확인한 후 감탄을 금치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의 영상이 퍼지면서 기술 업계는 술렁였고 이 기업은 곧바로 혁신 기술 분야에서 세계적인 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과연 미국이 중국의 지배 아래 있던 배터리 산업의 판도를 바꾸는 역사적 전환점이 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늘 혁신의 최전선에 있던 테슬라는 이 변화에 뛰어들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이십사 미터는 많은 이들에게 아직 생소한 이름일 수 있지만 배터리 기술 분야에서는 조용한 혁명을 선도하는 선구자입니다. 매사추세츠주 캠브리지에 본사를 두고 있는 이십사 미터는 단순한 에너지 스타트업이 아니라 뛰어난 성능과 최적화된 생산 비용, 안전성, 지속 가능성을 결합한 획기적인 접근 방식의 상징입니다. 이들이 개발한 기술은 먼 미래의 약속이 아니라 전기차, 전기항공, 대규모 에너지 저장으로 빠르게 전환하는 세상의 실제적 요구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 혁신의 핵심은 영원히 산다라는 이름의 제조 공정에 있습니다. 이는 배터리 산업의 전체 가치 사슬을 재정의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십사 미터는 복잡하고 시간과 에너지를 소모하는 전통적인 건치 공정을 완전히 제거하고 대신 재료 혼합물을 금속판에 직접 주조하는 간소화된 효율적인 기술을 채택했습니다. 이 간단한 구조를 통해 이십사 미터는 기존 대비 훨씬 두꺼운 전극을 만들어내어 에너지 밀도를 획기적으로 높이고 안정성을 크게 개선했습니다. 기술적으로 이십사 미터의 성과는 놀랍습니다. 에너지 밀도는 킬로그램당 육백육십 와트시로 이는 리튬이온 배터리의 기존 한계로 여겨졌던 킬로그램당 사백 와트시를 훨씬 초월하는 수치로 경쟁사들을 감탄하게 만듭니다.
이 에너지 밀도로 전기차는 한 번 충전으로 천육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어 주행거리에 대한 우려를 완전히 해소합니다. 더욱이 충전 속도 또한 강점입니다. 이십사 미터의 배터리는 사 분 만에 삼백이십 킬로미터 주행에 필요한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어 초고속 충전소도 주목할 만한 수치입니다. 특히 이 기술은 현재의 사백 볼트 및 팔백 볼트 충전 시스템과 완벽히 호환되어 인프라 대규모 개조 없이 광범위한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십사 미터를 돋보이게 하는 것은 성능뿐만이 아닙니다. 극한 환경에서의 작동 능력이 전략적 강점입니다. 이십사 미터이 개발한 이터널라이트 전해질은 섭씨 영 도에서 거의 모든 용량을 유지하며 섭씨 마이너스 사십 도에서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성능을 보장합니다. 이는 혹한의 겨울이 있는 시장이나 높은 신뢰도가 요구되는 군사적 용도의 중요한 특성입니다. 이터널라이트는 기존 표준 대비 삼 배 높은 이온 전도성을 제공하여 과열 없이 충전 속도를 네 배까지 높입니다. 또한 임퍼비오라는 분리막은 dendrite 형성을 방지하는 스마트 방패 역할을 하며 이는 단락과 화재의 주요 원인입니다. 이 분리막은 배터리 셀의 이상을 조기에 감지해 각 배터리를 자체 모니터링 시스템으로 만들어 위험을 초기 단계에서 경고하고 완화합니다. 이러한 선진 기술, 경제성, 실용성의 조화로 이십사 미터는 패스트 컴퍼니의 이천이십오 년 세계를 바꾸는 아이디어 목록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고체 배터리가 높은 비용과 제한된 생산 규모로 어려움을 겪는 동안 이십사 미터의 반고체 배터리 기술은 이론적 완벽함을 추구하기보다 실질적 효율성을 제공하는 교량 역할을 합니다. 이들의 배터리는 강력할 뿐만 아니라 저렴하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안전하여 향후 십 년간 에너지 산업의 미래를 형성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전기차 산업에 어떤 의미를 가지며 성능, 주행거리, 비용에 대한 요구가 점점 더 엄격해지고 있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이 인상적인 수치 뒤에 전체 그림을 탐구해 봅시다. 전기차 산업이 성능, 비용, 사용자 수용 간의 마라톤이라면 이십사 미터의 반고체 배터리 기술은 조용히 선두로 치고 나가는 주자입니다. 과장된 광고 없이 이십사 미터는 핵심에 집중합니다. 에너지. 한 번 충전으로 천육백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는 배터리는 더 이상 꿈이 아니라 이십사 미터의 조용한 발전으로 새로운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전기차에 대한 사용자 인식을 완전히 바꿉니다. 도시 내 이동에 국한된 이동수단에서 이제 긴 여정에서도 믿을 수 있는 동반자로 변모합니다. 전기차의 약점이었던 충전 문제도 깔끔히 해결됩니다. 사 분 만에 삼백이십 킬로미터 주행에 필요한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어 주유 시간과 거의 동등한 경험을 제공하며 충전소 계획에 대한 부담을 없애줍니다.
중요한 점은 이 기술이 충전 인프라 대대적 개조를 요구하지 않고 표준 충전기와 쉽게 통합되어 대량 생산으로의 여정을 단축시킵니다. 또한 뛰어난 에너지 밀도로 이십사 미터의 배터리는 차량 쇄시 설계를 최적화하고 전체 중량을 줄여 실질적 주행거리와 효율성을 높입니다. 라이브 포에버 제조 공정은 킬로와트 시당 비용을 기존 대비 삼분의 일 줄여 배터리 가격을 킬로와트 시당 백 달러 이하로 낮추는 전환점을 만듭니다. 이는 전기차가 재정적 타협이 아닌 대중적 선택이 되는 가격대입니다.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도 이십사 미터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현재의 복잡한 재활용 공정에서 남는 폐기물 대신 이십사 미터의 기술은 배터리 재료의 구십팔 퍼센트를 복잡한 공정 없이 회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재활용 비용을 줄이고 유해 폐기물을 크게 감소시켜 배터리가 거의 완전히 재생되어 새 주기를 시작하는 폐쇄 루프를 만듭니다. 또 다른 독특한 점은 이 기술의 유연성입니다. 이터널라이트 전해질은 테슬라 사천육백팔십 셀 또는 실리콘 음극 배터리를 포함한 다양한 리튬이온 배터리 구조에 통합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제조사들은 기존 기반을 해체하지 않고 제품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어 재정적 위험을 줄이고 구현 시간을 단축합니다. 즉, 이십사 미터는 모든 것을 뒤엎지 않고 기존 시스템에 조용히 스며들어 효율적이고 강렬하게 변화시킵니다. 이들의 배터리 기술은 에너지가 더 효율적으로 저장되고 사용되며 지속 가능하게 재생되는 새로운 미래를 조용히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기차 산업과 이 행성이 갈망하는 바입니다. 하지만 이 기술이 실험실을 떠나 산업 생산에 가까워질 때 큰 질문이 제기됩니다. 미국은 이 발전을 활용해 글로벌 배터리 기술 경쟁에서 선두를 달릴 수 있을까요? 아니면 중국이 계속해서 이 치열한 경쟁을 지배할까요? 이 두 거대 국가의 치열한 대결을 지켜봅시다. 미국과 중국 간의 배터리 기술 전쟁은 글로벌 경쟁의 중심이 되었으며 에너지는 더 이상 단순한 기술 문제가 아니라 경제적 권력과 국가 전략의 상징으로 부상했습니다. 씨에이티엘과 같은 거대 기업을 앞세운 중국은 킬로그램당 오백 와트시의 에너지 밀도를 달성한 배터리를 시장에 내놓으며 전기차로 천육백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한 선두 위치를 굳건히 했습니다. 반면 미국은 아시아 공급망에 대한 의존에서 벗어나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새로운 세금 규정은 전기차가 칠천오백 달러의 혜택을 받으려면 중국산 원자재를 사용하지 않은 배터리를 채택해야 한다는 까다로운 조건을 내세우며 야심찬 수요 진작 정책이지만 국내 제조사들에게 큰 도전을 안겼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십사 미터의 부상은 미국의 판세를 뒤바꿀 명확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미국 과학자들이 개발한 리튬이온 반고체 배터리 기술을 통해 이십사 미터는 뛰어난 성능과 높은 안전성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국내 생산 기준을 충족하고 환경 친화적이며 재활용이 용이합니다. 이 기술의 가장 큰 강점은 기존 공급망과 조화를 이루며 희소 원자재나 해외 공장에 의존하지 않고 미국 내에서 즉시 구현 가능한 제조 공정에 있습니다. 이는 워싱턴이 특히 중시하는 요소로 미국 전기차 산업이 기술적으로 경쟁할 뿐만 아니라 에너지 분야의 전략적 자립을 강화합니다. 또 다른 유망한 전망은 이십사 미터과 테슬라의 잠재적 협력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국내 공장에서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생산을 가속화하는 가운데 이십사 미터의 이터널라이트 전해질을 통합하면 성능을 높이고 비용을 절감하며 배터리 셀의 내구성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양측이 긴밀한 파트너십을 구축한다면 이는 미국이 기술과 생산량 면에서 돌파구를 마련하는 강력한 지렛대가 될 것입니다. 특히 글로벌 전기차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시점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이십사 미터의 앞길은 순탄치 않습니다. 반고체 배터리 기술이 잠재력을 갖췄음에도 고온이나 극저온 같은 가혹한 조건에서의 장기 테스트가 필요하며 이는 자동차 산업의 대량 적용을 보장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반면 중국은 대규모 생산, 낮은 원자재 비용, 빠른 상용화 속도에서 압도적 우위를 유지합니다. 이런 격차로 인해 미국은 첨단 기술을 보유했음에도 가격과 구현 속도 면에서 치열한 경쟁 압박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십사 미터의 발전은 글로벌 배터리 기술 경쟁의 균형을 재조정할 전략적 카드로 여겨집니다. 국내 정책 지원, 생산 확장 가능성, 테슬라 같은 거대 기업과의 협력 잠재력을 통해 이 기술은 미국이 수동적 위치에서 벗어나 역동적이고 지속 가능한 완전 미국산 배터리 공급망을 구축할 수 있게 합니다. 이 장기 레이스에서 승리는 누가 먼저 시작했느냐가 아니라 누가 충분히 끈질기고 현명하며 적시에 결승선을 통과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십사 미터는 전극 투팩이라는 개념을 통해 배터리 산업이 설계와 조립을 바라보는 방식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수백 개의 소형 원통형 또는 파우치형 배터리 셀을 복잡하게 연결하는 전통적 모델 대신 이십사 미터는 단순화와 대형화를 선택했습니다. 이 아이디어의 핵심은 carpet to cell, 즉 수백 개의 소형 셀을 대체할 수 있는 대형 전극판입니다. 단 여섯 개의 carpet to cell로 삼백 개의 원통형 셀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 재료 비용을 크게 절감하고 조립 및 운영 과정을 단순화합니다.
이 구조적 변화는 겉보기보다 훨씬 광범위한 효율성을 가져옵니다. 배선, 연결점, 지지대, 셀 관리 시스템을 줄임으로써 배터리 팩 내부 공간이 확보되어 더 효율적으로 사용됩니다. 이는 체적당 에너지 밀도를 높이며 이는 전기차 제조사들이 크기와 무게 제약에 직면한 상황에서 결정적입니다. 전극판을 배터리 프레임에 직접 통합하면 잠재적 취약점을 줄여 전체적인 신뢰성과 수명을 향상시킵니다. 더 나아가 전극 투팩은 기술적 진보일 뿐 아니라 미래 생산 확장의 전략적 요소입니다. 카페투셀은 반자동화된 생산 라인에 적합하게 설계되어 제조 시간을 단축하면서 높은 정밀도를 유지합니다. 수작업이 적을수록 생산 확장 가능성이 커지고 비용도 더 엄격히 통제됩니다. 이는 글로벌 배터리 수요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생산량을 늘리되 비용이나 품질을 타협하지 않으려는 제조사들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요약하자면 이십사 미터는 세부적인 개선에 그치지 않고 시스템 전체를 근본적으로 재구성했습니다. 전극 투팩은 과감한 사고의 증거로 기존의 틀을 깨고 효율성, 규모, 단순함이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플랫폼을 만듭니다. 글로벌 배터리 기술 경쟁에서 이 개념은 이십사 미터의 지속 가능한 우위를 구축하는 차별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극 투팩이 배터리 산업을 재정의할 획기적인 전환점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혁신적인 방향에 동의한다면 댓글에 숫자 일로 이 혁신의 정신을 함께 퍼뜨려 봅시다. 이십사 미터는 실험실에서 시작된 존재에서 글로벌 에너지 가치 사슬의 중요한 주체로 점차 변모하고 있습니다. 매사추세츠주 캠브리지 근처에 위치한 십사만 평방피트 규모의 공장은 이십사 미터의 반고체 배터리 기술을 산업 규모로 구현하려는 야망을 실현하는 장소입니다. 연간 이백 메가와트시의 생산 능력을 목표로 이는 더 이상 실험 단계가 아니라 대규모 생산 생태계로의 첫걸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생산 라인을 확장하려는 계획은 이십사 미터의 경쟁의 변두리에서 벗어나 배터리 산업의 거대 기업들이 기가와트시 단위로 경쟁하는 중심으로 진입하려는 결의를 보여줍니다. 공장 외부에서도 이십사 미터는 협력 네트워크를 점차 넓히고 있습니다. 단독으로 발전하는 대신 높은 신뢰성과 뛰어난 성능, 다양한 실제 조건에 적응할 수 있는 배터리를 필요로 하는 자동차 제조사 및 국방 분야 파트너들과 동행을 선택했습니다. 동시에 투자자들은 이 기술의 상용화 가능성을 보고 자금을 적극적으로 투입하며 이십사 미터의 장비 설치, 생산 라인 최적화, 시제품에서 대중시장으로의 여정을 단축할 수 있는 자원을 제공합니다.
이십사 미터의 기술이 돋보이는 이유는 전기차를 넘어서는 잠재력에 있습니다. 전기차가 첨단 배터리 솔루션의 자연스러운 목적지이지만 이십사 미터는 단일 산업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이들은 높은 에너지 밀도, 안정적인 성능, 엄격한 안전 기준이 요구되는 분야, 즉 대규모 전력망 에너지 저장, 항공, 전기 자전거, 소비자 전자제품, 심지어 극한 환경에서의 모바일 응용까지 겨냥합니다. 유연성은 큰 강점으로 특정 시장 세그먼트에 의존하지 않고 기술이 널리 퍼질 수 있게 합니다. 글로벌 배터리 경쟁의 큰 그림에서 이십사 미터는 아직 생산량 면에서 선두는 아니지만 기술적 민첩함, 전략적 비전, 국내 생산 우위를 결합한 소수의 기업 중 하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국가들이 독립적인 에너지 공급망 구축에 힘쓰는 상황에서 자체 기술 개발, 현지 생산, 다양한 플랫폼 통합 준비가 된 기업은 분명 가치 있는 주체입니다. 이십사 미터는 서두르지 않으면서도 깊이 있는 확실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 이 성장세를 유지한다면 이십사 미터이라는 이름은 곧 전문가 집단을 넘어 우리 일상 속 전기화된 삶에 익숙한 일부가 될 것입니다. 오스틴의 도로에서 새로운 교통시대가 서서히 열리고 있습니다. 운전자가 없는 테슬라 차량이 굴러가기 시작하며 일론 머스크의 글로벌 로보택시 야망의 첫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더 이상 프레젠테이션 속 약속이 아니라 테슬라는 텍사스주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하며 비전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조용하지만 기술 이동 산업에 파문을 일으킬 만한 움직임입니다. 초기에는 사십에서 오십 평방킬로미터 지역에서 열두 대의 모델 Y 차량으로 운영되며 테슬라는 간소화된 야심찬 운영 모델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운행요금은 회당 사 달러 이십 센트로 전통적인 ride sharing 서비스와 경쟁할 수 있는 수준이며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기술을 사용자들이 체험하도록 유도합니다. 운전석에는 운전자가 없고 대신 로보택시 임무에 최적화된 full self driving 소프트웨어가 작동하며 초기 단계에서는 데이터 수집과 모니터링을 위해 감독 직원이 탑승합니다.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테슬라는 이동 시간을 엔터테인먼트 경험으로 바꾸려 합니다. 차량 내부에서 승객은 온도를 조절하고 음악을 즐기거나 비디오를 보거나 중앙 화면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어 전기차를 네 바퀴 위에 편안한 공간으로 만듭니다. 기술적으로 이 내비게이션 시스템은 복잡한 도시 환경에서 장애물 인식, 주차장 내 안전 이동, 동물이 도로를 건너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 빠르게 반응하는 유연성을 입증했습니다. 다만 차량이 허용 속도를 약간 초과하거나 차선을 살짝 벗어나는 등의 개선점이 남아있으며 이는 테슬라가 규모 확장을 위해 직면해야 할 법적 검증에서 중요한 세부 사항입니다.
더 멀리 내다보면 현재의 테스트는 완전히 새로운 로보택시 세대인 사이버캡의 기반입니다. 스티어링 휠과 페달이 없는 이 인승 차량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자율주행에 최적화된 설계입니다. 삼만 달러 미만의 예상 가격으로 이는 일론 머스크가 우리의 이동 방식을 바꾸고 낮은 비용으로 대규모로 이를 실현하려는 야심을 보여줍니다. 이미 판매된 수백만 대의 테슬라 차량의 원격으로 배포 가능한 Full Self Driving 소프트웨어의 이점과 결합하면 글로벌 로보택시 네트워크 구축은 더 이상 공상과학이 아닙니다. 한편 테슬라의 가장 큰 경쟁자인 웨이모는 약 천오백 대의 자율주행 차량을 운영 중이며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를 두 배로 늘릴 계획입니다. 하지만 차량당 약 십오만 달러의 높은 하드웨어 비용은 웨이모의 모델이 테슬라처럼 빠르게 확장하기 어렵게 합니다. 양측의 차이는 분명합니다. 테슬라는 소프트웨어와 대중적 차량에 의존하며 웨이모는 전용 하드웨어와 복잡한 통합 시스템에 집중합니다. 테슬라는 정밀도 개선과 법적 안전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해 시간이 더 필요하지만 성공한다면 낮은 운영 비용과 빠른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갖춘 우수한 모델을 보유할 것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 미국의 강력한 선언이라고 느낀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게임의 판도가 바뀌었고 이번에는 중국이 완전히 주도권을 쥐고 있지 않습니다. 배터리와 전기차 산업의 미래는 한 장씩 새로 쓰이고 있습니다. 이 돌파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미국이 판세를 뒤집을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이런 매력적인 기술 이야기를 계속 따라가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